에프엑스에 대해서는 어떤 e라는 점에서만 힌트가 있네요. 에프이는 이 더하기 일, 기울기 주어져 있고, 그 다음에 함수 f 속에 이엑스 들어있는 합성함수에 대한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하자. 저기 합성함수 이름을 좀 지어줍시다. h, 에이치엑스를 f 속에 이엑스 들어있는 거다. 에프일을 알고 있다라는 것은 여기에다가 일 대입하면 되겠죠. f의 일은 f의 이랑 같으니까 이 더하기 일이 되고, 그러면 에이치엑스에 대한 역함수가, 얘에 대한 역함수가 지금 지엑스라고 이름을 달고 있는데 에이치 일이 이 더하기 일이라 그러면 g에다가 이 더하기 일 하면 일이 나온다는 소리고, 맞죠? 그 다음에 이 점에서 기울기라는 것은 g'의 이 더하기 일이라는 것은 뭐랑 같겠다? h'의 일에서 기울기분의 일이다 이런 소리겠죠. 그러면 h'에다가 일은 미분해보면 되겠네. 음, 미분해봅시다. 뭔가 한 줄이 다 될 것 같으니까 바로 미분식에다 일 대입한다 여기다 적어볼게요. H를 미분을 하면 f'의 이엑스 되고, 그 다음 알맹이 나와서 미분해서 이엑스 되고, 여기에다가 일 대입하세요랑 같은 의미겠죠. 그러면 일 대입해보면 옆으로 쭉쭉 가자. f'의 이, 이의 일 승 분의 일, f'의 이가 또 분수네요. 이분의 일 더하기 일 곱하기 이는 일 더하기 이, 이 번.